예, 오늘도 이 쌍윳따 니까야 여기서 대해서 음, 같이 공부를 한번 해 보겠습니다. 제가 이 테이블 위에 이 니까야 책을 올려놓으니까 아마 불교에 좀 관심 있는 분이죠. 손님을 왔다가 나가면서 책을 한번 딱 보더니만 니까야가 뭔 뜻이라요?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뭐 어쩌고저쩌고 했는데 잘 알아듣지를 못하더라고. 그래서 막 쉽게 부처님의 말씀을 모아놓은 경전입니다. 그러니까 뭐 그런갑지. 부처님 그 당시에 부처님이 막 이런저런 돌아다니면서 설법을 했고 그 내용들을 아, 짧게 짧은 것만 모아놓은 것이 쌍윳따 니까야입니다. 그러니까 음, 뭐 알아듣, 알아듣. <laughs> 근데 그 제가 읽어보니까 이 짧은 경을 모아놨다 하기보다는 주로 쌍윳따 니까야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냐 하면은 부처님하고 천신과 대화를 나누고 부처님하고 또 그 나라의 그때 국왕들, 그때 인도가 조그마한 나라 뭐 한 열여섯 개의 국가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다더구만. 그때 통일된 인도가 통일되는 것은 부처님이 돌아가시고 한 삼백 년 후인가 아소카 왕에 의해 갖고 인도가 통일되면서 그 통일 왕국에서 국교를 그 불교로 했다, 이런 이야기. 그 불교를 하는 바람에 좋은 점도 많았지만은 어중이 떠중이가 전부 다 불교 쪽으로, 그러니까 힌두교 그 승려들도 불교, 불교가 워낙 하니까 불교 쪽으로 다 들어와고, 그리고 그 사람들이 하나의 세력이 됨으로써 뭐가 들어오냐, 영혼사상도 들어오고 윤회, 윤회라기보다는 그 환생, 환생설도 막 들어오고, 그래서 불교가 그만큼 오염됐다, 오염시켰다. 어쨌든 간에 이 짧은 경들이 모였는 것이 아니고 이 쌍윳따 니까야를 표현하자면 일 장에는 게송편, 이 장에는 인연편, 삼 장에는 오온편, 사 장 지금은 그 입처편. 아, 저는 부처님이 이야기한 것 중에서 가장 다른 것도 물론 뭐 사성제라든가 연기법 이런 것도 참으로 신기하지만은 어떻게 눈, 귀, 코, 입, 이 접촉, 그 다음에 머리로 생각하는 의, 여섯 개의 이거를 갖다가 우리가 뭐라 합니까? 육근이라 그러잖아요. 여섯 개의 육근과 바깥의 대상, 그것도 육경, 여섯 개, 여섯 개로 딱 나눴다. 음. 바깥에는 색수, 색성향 미촉법이지 않습니까? 색성향 미촉법.
그 여섯 개다, 여섯 개. 그, 그리고 십이 처로 보면 십이 처가, 십이 처가 뭉쳤는데 거기에마다 뭐가 생겨나느냐? 육식이 생긴다. 육식. 그러니까 육경, 육식, 육근. 육근, 육식, 육경. 내가 여섯 개의 구멍으로 바깥 세상을 들러보는데 바깥에서도 여섯 가지의 종류가 내, 어, 그러니까 육 대 육으로 맞이한다. 눈은 색, 뭐, 코는 색, 성향이잖아요. 석, 어? 소리잖아. 기. 아니비설신의와 색성향 미촉법이 일대일로 만나갖고, 아, 육, 여섯 개의 육, 육식이 생긴다. 그래서 십팔 체계. 그러니까 예도가 와서, 그 부처님, 이 세계는 유한합니까? 무한합니까? 이렇게 질문할 때 부처님은 아무런 이야기도 안 했는 이유가 이 세계와 내 세계는 다르다 이거. 왜? 나의 여섯 개의 어, 안이비설신과 바깥에 있는 안이비설신의를 부대치갖고 하나 육식에 의해 갖고 사물을 견지하고 이 세상 또한 내가 만들었는데 이 내가 만든 이 세상과 네가 만든 네 세상과 다를 수밖에 없다. 그래서 너의 질문은 어, 대답할 질문 그 자체가 한번 잘못되기 때문에 대답해 줄 수가 없는 거예요. 그 목사님하고 스님하고 둘 길 가다가 목사님이 이 세계는 언제 탄생한 줄 아십니까? 스님이 음, 그냥 뭐 하나님께서 어? 뭐 만들었지 이렇게 대답하니까 어, 그럼 불교에서는 어떻게 생각하고 계십니까? 하고 목사가 스님한테 물었어요. 세상이 어떻게 언제 만들어졌느냐고 물었죠. 그러니까 스님이 하는 말이 그대가 나한테 질문을 하고 내가 그 질문에 답하는 순간에 이 세계는 만들어졌다. 그대가 묻는 그 순간에 나는 거기에 대해서 답하려고 하니까 세계가 만들어졌다. 지금 이 순간에 만들어졌다. 이 순간도 그 선적으로 말하면 안 맞죠. 과거심 불가득, 현재심 불가득, 미래심 불가득 이러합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여기서 만들어졌다. 그대는 어디에다 점을 찍고 점을 찍고, 찍고 있습니다. 정심입니다. 정심. 정한다. 마음 심자. 우리가 아침, 점심, 저녁. 그러고 그 덕산 스님이 노파한테 떡 팔으라고 하니까 노파가 어? 금강경에는 음, 그 과거심, 현재심, 미래심도 없는데 그대는 어디다가 정심하시겠습니까? 마음을 정하겠. 그러니까 대답을 못하는 거예요. 여기다 하면 벌써 한번 지나가 버려. 그러니까 어 뭐 여기다, 뭐 여기다, <laughs> 뭐 이런 순간적인 이야기하겠죠. 그래서 어쨌든 간에 부처님은 참으로 어떻게 그렇게 참 육근과 육경과 육식을 합해갖고 이것이 세계다. 개인이 갖는 세계다. 그리고 이 세계는 언제 만들어졌는데 지금 내가 세계를 의식하는 그 순간에 만들어졌다. 그럼 세계는 언제 사라졌냐? 내가 죽는 그 순간에, 내가 죽는 그 순간에 세계는 사라져버리고 있다. 내가 죽음으로써 이 세계가 사라질까? 과연 내가 이 세상을 만들었을까? 내가 이 만들려준 이 세상에 내가 들어온 거지. 어? 내가 들어왔을 뿐이고 또 죽음으로써 내가 이 세상에서 쉽게 말하면 버스가 지나가는데 시내버스를 내가 그 버스에 탔을 뿐이고 또 내릴 때쯤 돼갖고 내가 내렸을 뿐이지만은 버스는 내가 타기 전에도 버스가 있었고 내가 내린 후에도 버스는 유지하지 않겠는가. 이게 우리 보통의 사람들 생각이잖아요. 근데 부처님은 그래. 어? 지금 이 순간에 내가 이 세상을 만들었고 내가 죽는 순간에 이 세상은 없다. 그럼 단멸로 인해 그럼 내가 죽으면은 모든 것은 끝이가 이래 된다. 응? 그래서 이 부처님 단멸론을 그 주장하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이 우리가 업, 업을 이야기한다니까요. 그 행위자는, 행위자는 없어도 업보는 남는다. 그러지 않습니까? 행위자는 없어도 업보는 남는다. 이 업의 업이 결국은 다음 생애에 어딘가 영향을 미치고 있다. 내가 탁 태어났을 때 그냥 태어났다기보다도 업의 영향을 받고 있다. 이 연기잖아요. 모든 연기되어 있다니까요. 부처님의 연기설에 의하면은 단독으로 있는 건 없다. 그 옛날에 그 누굽니까? 방거사가 그 마조? 마조한테 가서 질문을 한답니까?
음, 짝하지 않는 자가 누구입니까? 다 짝짝짝짝으로 됐다 아닙니까? 어둠가 밝음가 뭐 양음 뭐 남자 여자 다 짝짝짝으로 되는데 짝하지 않는 자가 누구입니까? 네가 저기 한강물을 다 마시고만 내 그때 이야기해 주지. 이 참나, 참나 같은 경우는 짝하지 않는다. 하나밖에 없는. 어? 그리고 이 업의 영향을 받는다. 부처님도 가만 보면은 그, 그, 그 당시에 사성계급이 있었다 아닙니까? 그러니까 브라마는 브라마 죽어도 또 브라마는, 카사트리아는 죽어도 또 태어나면 또 카사트리아로 태어나고, 저 누구야, 저 달라이라마는 죽어도 태어나도 또 달라이라마 태어난다고 이렇게 하고 앉았다. 그래서 이 달라이라마 이거 우리 불교의 정신적인 지주인데 자기는 계속 윤회를 한다. 환생한다. 윤회가 아니고 윤회와 환생의 차이는 있다. 윤회는 뭡니까? 그 업보에 의해 갖고 윤회를 하는 거죠. 환생은 왜 합니까? 영혼이 있어서 아트만, 나라는 자아가 있어 갖고 죽어도 그대로 어, 환생한다. 이런 이야기. 그럼 부처님은 환생보다가는 아마 윤회를 이야기했고, 육도윤회. 육도윤회도 내가 볼 때는 죽어서의 육도윤회가 아니고 살아있는 이 지금 우리 이 순간에 우리들은 육도윤회를 하고 있다. 길 가다가 만원짜리 하나만 줘도 바로 극락세계요. 식당 가서 돈을 지불하려고 지갑을 떠 꺼내는데 지갑이 사라졌을 때 바로 지옥을 느끼고, 먹고 싶은 거는 많아도 어, 뭐 내 몸이 허락하지 않으면은 악이 <laughs> 화가 나고 불불불 끓을 때, 어, 그리고 뭐 눈앞에 있는 이익에 집착하면 축생. 그래도 인간이 그래도 그런대로 뭐 도를 닦을 수 있는 어, 인간이다. 그럼 아수라, 아수라도 인간보다는 우세하지만은 질투와 이런 것들이 강해갖고 맨날 으르렁거리고 있다. 그럼 천신이 최고네. 천신도 어느 정도 이제 자기가 쌓아놓은 복이 다 끝나면은 다시 이제 우리가 살아가면서 복도 짓고, 그러니까 선, 선의와 불선, 선과 불선으로 하잖아요. 좋은 일 다 해놓으면은 이제 나쁜 짓 한 것에 대한 벌을 받는다 때문에. 그래갖고 극락세계에 있다가 나쁜 짓 받으러 지옥으로 바로 떨어지는 수도 있다. 그게 육도윤회다. 근데 참으로 이 부처님은 내가 이 공부를 하다 보니까 부처님은 지금 여기서의 행복을 이야기하고 싶으세요. 그럼 뭐 지금 여기서 어떻게 해야 어, 괴롭지 않고 살아갈 것인가?
여기에 가장 관심이 많았는데 그 당시에 그 부처님 시절만 해도 막 온갖 종류 불을 숭배하는 자, 물을 숭배하는 자, 태양을 숭배하는 자들도 많고 뭐 온갖 종교들이 많고, 그리고 어, 태어나기 전에는 나는 어디 가 있었습니까? 또는 죽으면 어디로 갑니까? 거기에 대한 답변을 해줘야 인기가 있다 아닙니까? 나는 몰라 이랬다가는 안 된다 아닙니까? 몰라 해갖고도 버틸 수 있는 중국의 공자님은 가능했어. 제자가 와서 죽은 후에 우리는 어디 갑니까? 하니까 이놈아, 살아있는 우리도 지금 잘 모르는 이 세상인데 어? 그거나 열심히 살 생각 안 하고 왜 죽은 후의 세상이 궁금해지느냐? 어? 우리 조상, 죽은 조상을 어떻게 잘 모셔야 됩니까? 이놈아, 살아있는 조상도 못 모시면서 뭔 죽은 조상을 잘 모셔야 된다고 걱정하느냐? 공자님도 아주 현실적이었어요. 그럼 제사는 왜, 왜 모십니까? 공자님한테 제사 모, 제사의 목적은, 아, 이건 짜라 우리, 우리나라 사람들 정말 제사의 목적을, 아, 막 보면 막 그 형제들끼리 서로 제사 안 모신다고 막 싸움하고, 우리 집도 막 그 서로 간에 제사 날 그 제사 준비하러 형수들이 안 모인다고 막 그 큰 형수가 성질 부려갖고 그러면은 나눕시다 이라고 첫째 동서는 요만큼, 둘째 동서는 요만큼, 셋째 동서는 요만큼 해갖고 와서 그 제삿날 한테 뭉치자. 오히려 합의를 봐요. 근데 이 제사의 목적은 어디 있느냐? 형제들끼리, 집안 사람들끼리 모여서 음식을 만들어 갖고 그 음식을 먹으면서 선조의 공덕에 대해서 어, 칭송하고 지금 살아있는 우리 형제들끼리 화합을 하자는 그런 차원에서 제사를 모시는 거지. 그런 것은 싹 사라지고 제사의 목적은 조상한테 밥 주는 것. 어느 종교 단체는 우리 그, 아이고, 그 종교가 뭐 이름도 굳이 뭐 밝힐 필요는 없겠지만은 이래요. 그 포교사가 와갖고 내보고 하는 말이 그 제사를 잘 모셔야 됩니다. 조상 제사를 잘 모셔야. 아버지, 할아버지, 증조, 고조 이 사대를 제사를 통해서 잘 모셔야 이 사대가 제사밥을 먹고 나의 수호신이 될 수 있다. 그래서 나쁜 어, 귀신들이 달려들라 해도 우리 조상들이 밥을, 제사밥을 잘 먹고 힘이 넘치기 때문에 물리칠 수 있다. 그러니까 사대 제사를 잘 모셔야 되니까 우리 종단에 와서 제사 모시고 또 여기서도 뭐 제사 그 말고 제를 지내야 된다 하더라고. 그래갖고 시장 가서 뭘 좀 사갖고 올 테니까 오만 원 돌래. 아, 그런 시절에 어, 부처님은 정말 그 그 뭡니까? 전생과 죽은 후에 후생에 관련되는 이야기는 진짜 부처님은 별 관심이 없었는 것 같아요. 그보다도 정말 관심은 지금 여기서 괴로워하지 않고 어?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이 뭐냐, 여기에 가장 관심이 컸는데 자꾸 질문하니까 공자님도 참 부처님도 관심을 두지 않고 하나의 방편적인 이야기를 안 할래 안 할 수 없었지 않았겠나. 그래서 나온 게 업보. 행위자는 없어도 업은 남는다. 네가 착한 일을, 선한 일을 많이 하면은 네가 죽어서 다음 생에는 그 업에 의해 갖고 보다 나은 삶을 살 수 있을 것이다. 한 요 정도는 이야기하고, 그리고 단멸론은 아니다. 그리고 죽음으로써 끝 하면은, 아니 죽음으로써 끝난다 하면은 이 오분생의 삶에 대한 누가 책임을 지겠습니까? 그야말로 지 멋대로 살다가 끝나는 거죠. 끝나. 네가 네 멋대로 살아갖고 업보에 의해 갖고 다음 생에는 극락을 가든지 지옥을 가든지 인생, 인간으로 환생하든지 짐승으로 환생하든지 어쨌든 간에 업보는 남는다. 이렇게 말해야 우리가 다음 생을 위해서 오분생을 보다 착하게 살아갈 수 있는 하나의 방편이 아니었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